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자, 물이 끓고 있는데요. 오늘 먹을 건 부셔먹는 라면 스낵 불닭, 어, 삼양라면에서 나온 건데요. 요거를 끓여 먹어도 된다고 그럽니다. 뭐, 뿌려부셔를 끓여, 끓여서 드시는 분도 계시는데, 예, 요거를 저는 사 등분을 해서 물을 한 컵, 종이컵 한 컵 정도만 넣으라고 그러는데, 어, 면발은 뭐 라면처럼 뭐 사 분 정도 끓이고 그러시는 게 아니고요. 뿌셔뿌셔 면발이라서 그런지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끓여주시라고 그러네요. 물이 좀 적으니까 이렇게 넣고 지금부터 일 분 삼십 초간 저어서, 이게 되나? 물이 적어서 뭐 금방 분해된다는 얘기인가? 이게 다 끓인 다음에요, 어, 저 뭐야, 스프를 부어서 먹으라고 그럽니다. 이렇게 해서 되나? 아, 저걸 앞뒤를 다 분해를 했어야 되는 것 같다. 몰라, 할 때까지 해봅시다. 아, 뜨거워. 라면 포트에다가 끓이고 있어서, 어, 아, 이제 슬슬 이제 분해가 되네요. 이렇게 라면이. 아, 뜨거워. 자, 끓이는 과정까지 실황 중계를. 거의 뭐 보통 끓인 다음에 물을 버리고 하는 게 정석인데, 예. 이거는 뭐 희한하게 하네. 물이 너무 적어서 안 되겠다. 물을 좀 더 붓고 그냥 하랜대로 해보죠 뭐. 근데 물 좀 더 부어야겠네요. 물이 금방 다 말라버려가지고. 예, 물을 조금 더 붓고 끓였고요. 물이 너무 적어서 안 되니까. 그리고 이제 스프를 넣어서 먹으라고 그러는데, 자, 어떨까요? 뭐 매콤한 <clears throat> 듯하시 돼 있는데 그 매콤한 것 같지는 않고요. 예. 근데 물이 너무 많다. <laughs> 실패작. 물이 거의 없어야 될 것 같은데 물을 좀 버릴 거, 그러니까 좀 만약에 끓여 드신다면, 어, 물을 좀 많이 넣고 끓이신 다음에 한 일 분 정도 끓이시고, 어, 저 뭐야, 국물을 버린 다음에 스프를 부어서 드시는 게 좋지, 좋지 않을까 싶네요. 면발이 좀 상당히 가늘고요. 아우, 면발은 맛있네요. 면발은 좀 가늘고 쫄깃한 게 그 비슷한 게 그 육개장 라면 농심 거 그런 느낌인데, 이 스프가 그 짠맛이 아니고요, 단맛이 들어가 있습니다. 단맛이 나는 라면 드셔보셨습니까? <laughs> 네, 지금 그 맛입니다. 맛있긴 뭐가 맛있어?
아우, 속이 좀 느글느글해지네요. 음. 하여튼 뭐 <laughs> 이런 것도 된다는 거 아실 것 같고요. 개인적으로는 그냥 끓여서 드시는 건 좋을 것 같은데, 이 스프를 넣지 말고 그냥 라면 스프 남는 걸 쓰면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단맛의 라면이라 역시 아니네요. 그 전라도인가? 전라도 쪽에서는 뭐 콩국수에다가 소금 대신 설탕 넣고 먹기도 한다고 그러는데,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지만, 예. 하여튼 매운맛보다는 단맛이 나는 육개장 라면, 예? 설탕이 단맛의 육개장 <laughs> 제품인 것 같으니까, 예, 그냥 그런 것도 된다 정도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끓여 먹는 방법은 이렇게 뒤에 나와 있는데, 물 백오십 밀리리터 종이컵 한 컵에 면을 사 등분해서 넣고 일 분 저어준 후에 물을 끄고 분말 스프를 잘 비벼 드시라고 라고 되어 있네요. 하여튼 뭐 이런 것도 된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, 고추장이 있으면 좀 부어 먹었으면 좋겠는데 고추장이 없네요. 참고하시고 하여튼 <laughs> 도전해 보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, 저는 도저히 못 먹겠어서 국물은 버리고요. 네, 저 비빔 양념장이 있어서 그거 좀 부어서 <laughs> 먹어보면 괜찮을까요? 이건 느낌이 저거다. 이건 비빔면 소스가 그 비빔면 소스거든요. 자, 이렇게 하셨어. 네, 비빔면인데 좀 시간이 돼서 그런지 좀 불었네요. 비빔면 불은 맛. 하여튼 뭐 비빔면 맛 같은 면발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스프는 아까 말씀대로 단맛이 나는 스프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<coughs>